서울 강북 강변을 따라 북쪽으로 가다 보면 행주산성이 있는데요. 그 산 기슭에 행주성당이 있습니다. 큰 도로에서 나와 성당으로 향하는 길에 밤사이 눈이 내려 하얀 눈이 살포시 덮인 한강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옛 행주나루가 있던 곳인데요. 요즘 계속되는 영하 날씨로 얼어붙어 그 사이로 보이는 푸른 강물이 아름답습니다. 행주나루는 삼국시대부터 있었던 오래된 민물포구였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어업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흔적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여기서 오 분 정도 거리 언덕 위에 행주성당이 있습니다. 서울 명동성당, 중림동 약현성당에 이어 서울과 경기 북부 지역에서 세 번째로 세워진 성당으로 천구백십 년에 지어진 한옥 성당입니다. 성당 입구 벽에 옛 그림이 있었는데요. 천구백십 년에 지어진 성당은 성모성탄 성당이라고 불렀고 지금의 성당 아래쪽에 있었다고 합니다. 행주나루의 모습도 보입니다. 남자와 여자 교우들의 출입문이 따로 있었다고 하는데요. 신분제에 반대하고 인간 평등을 강조했던 천주교였지만 유교사상이 남아있어 이 상황을 불편해하는 교우들에 대한 배려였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현재의 위치로 이전하게 되는데요. 기존 한옥의 나무 기둥과 일부 재료를 옮겨와 그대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눈 쌓인 성당 마당에는 한강을 뒤로하고 하얀 눈처럼 깨끗한 모습의 아기 예수님과 성모님이 계십니다. 성당 내부가 궁금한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옥의 아늑함과 옛 정취가 느껴지는 아담한 성당인데요. 천장에는 대들보와 서까래가 그대로 드러나 있었고 세월이 느껴지는 성당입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 앞에서 옛 성당 그림 설명드릴 때 남녀 교우가 들어오는 문이 다르다고 했는데요. 옛날에는 자리도 가운데에 기둥을 만들어 남녀 교우가 나누어 앉을 수 있게 마련해 놓았었다고 합니다.
제대 모습이 특별함을 주는데요. 고풍스러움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와 함께 요셉상과 루르드 성모님상이 아담하게 있습니다. 행주성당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승천을 주보 성인으로 모시고 있는 성당인데요. 제대를 중심으로 좌우의 성모님 승천에 대한 성화가 있습니다. 창문의 한지를 통해 들어오는 빛이 아늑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 성화 아래에 김대건 신부님의 유해가 있습니다. 행주성당은 천팔백구십구 년 서울 약현성당의 행주공소로 시작되었는데요. 당시 서울 약현성당 주임 신부님이셨던 두세 신부님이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갔던 길목인 행주나루터의 지리적 중요성을 알아보셨고 공소로 정하면서 지금의 행주성당이 자리잡게 됩니다. 천구백구 년 김원영 아우구스티노 신부님이 부임하시고 천구백십 년 본당이 설립됩니다. 이렇게 세워진 성당은 당시 경기 서북부 천주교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고 천구백이십팔 년 현재의 위치로 이전하게 되는데요. 기존 성당의 나무 기둥과 일부 재료를 옮겨와 그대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다섯 칸에서 일곱 칸으로 증축하였고 지금의 성당이 완성되었습니다. 행주성당은 시대를 거쳐 함께 지켜온 한옥 성당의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 년 대한민국 등록문화재 제사백오십오 호로 지정된 소중한 근대 건축 유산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건물은 이천십오 년에 또 한 번 보완되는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사진 등을 토대로 철저한 고증을 거쳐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성당 마당 한켠에 하늘로 높이 솟은 종탑이 있었는데요. 보통 성당 건물 위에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종탑은 별도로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종소리가 들리면 아래 마을 교우분들이 성당을 바라보며 기도하시겠구나 그 모습을 생각하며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성당 마당에는 성모당과 백 주년 기념관 성모의 집이 있습니다. 이천구 년 본당 설정 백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를 기념하여 기념관 기공식이 있었고 이천십육 년에는 성모승천을 주보로 모시고 있는 성당답게 아름다운 성모당을 설립하게 됩니다.
대구 성모당과 모습이 거의 유사한데요. 대구 대교구의 허락을 얻어 대구 성모당을 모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마 성모 마리아 대성당과의 영적 유대를 맺고 교황청으로부터 특별전대사 순례지로 지정됩니다. 이 숫자는 행주성당이 본당으로 승격된 천구백구 년 그리고 성모당 설립 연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대구 성모당보다 규모는 조금 작지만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이곳에 오셔서 성모님께 전구드린다면 그 은총의 무게는 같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백 주년 역사 기념관 일 층에는 유물 전시실이 있는데요. 경당과 함께 성당의 역사를 담고 있는 다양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첫 성당을 지탱하며 그 역사를 기억하고 있을 대들보와 재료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성당이 세워지기 전부터 박해를 피해 이곳으로 모여들었던 신자들의 후손이 많다고 합니다. 지금도 삼 대 이상 이 성당을 다니는 교우분들이 계시고요. 행주나루터가 번성했을 때는 배를 타고 한강을 건너와 미사를 드리던 신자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주산성을 사랑했던 두 분의 신부님이 근현대 순교자로 시복청원 중에 계신데요. 사 대 주임이자 천구백이십팔 년 성당 이전을 추진하셨던 이순성 안드레아 신부님과 육 대 윤희병 바오로 신부님입니다. 두 신부님 모두 육이오 전쟁 때 피난가지 않으시고 성당과 신자들을 지키다 체포되거나 행방불명되어 순교하셨습니다. 이렇게 백십육 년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행주성당은 성당 건립의 기쁨도 박해와 전쟁의 상처도 남아있는 파란만장했던 역사의 현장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깊은 삶의 흔적 가득한 이곳 행주성당에 오셔서 위로와 은총 받으시기 바랍니다.